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2024 타경 102149 물건번호 1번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신월리 369번지 4호의 한 필지 소재 지하 1층 지상 5층의 천우빌딩 1층 제101호 전용면적 82.01평 대지권 37.29평의 근린상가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8억 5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7월 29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8억 8,445만원입니다. 본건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신월리 서북구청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관공서 등으로 형성된 노변상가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남측으로 왕복 4차선, 동측으로 왕복 2차선의 간선도로와 각각 접하여 도로의 폭 및 개통, 연속성 등의 도로 여건은 무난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양호합니다. 본건은 2009년 2월 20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1층 지상 5층의 천우빌딩, 1층 제101호로 외벽은 화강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타일 등 인테리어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족발집, 부동산 중개업소, 안경원 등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승강기 설비, 옥내 소화전 설비, 화재 탐지 및 경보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도로와 등고 평탄한 가장형 토지 위에 지하 1층, 지상 5층의 천우빌딩 1층 제101호로 임대보증금 1억 4천만원, 월세 425만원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